자발적으로 전국 개혁각지에서 모두 모두 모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의료 제도 붕괴의 시계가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아까 시계 사진을 보셨을 겁니다. 조만간 이대로 갔다가는 대한민국 의료제도는 붕괴될 것입니다. 머지않았습니다. 누가 막아야 합니까? 국민과 정치권, 사회가 막아야 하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환자를 진료하고 있는 우리 의사들이 의료제도 붕괴까지 막아야 하는 그 막중한 책무를 떠맡게 돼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서서 막아내야 합니다. 저 최대집이 우리나라 의료, 의료제도 시계의 종말 카운트다운을 최전선에 나서서 막아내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자,
의료제도의 붕괴를 막아내자!
네, 이제부터 최대집 회장님께서 의료시계를 거꾸로 돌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큰 함성으로 힘을 함께 부탁드립니다. 시계를 돌립시다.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최대집 회장님께서 십사만 회원의 의지를 담아서 대한민국 의료위기 시계를 뒤로 돌리셨습니다. 네, 이제 결의 발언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 의료 바로 세우기 전국의사 총궐기대회 결의 발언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오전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 여기 플라자 호텔에서 있었던 대한의사협회 상임이사회, 그리고 대의원회, 대한의학회, 대한개원의협의회, 대한전공의협의회 등 의료계를 대표하는 직역과 지역 대표자의 긴급 연석회의 결과를 요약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의사 총파업에 대한 사안입니다. 전국 의사 총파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결의하였다. 전국 의사 총파업의 필요성에 동의하며 실행시 시기와 방식은 의협 집행부에 전권 위임한다. 이 내용이 오늘 제일 차 전국의사 총파업에 대한 긴급연석회의의 결의문입니다. 저는 반드시 이 잘못된 제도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나라의 미래, 이 나라의 의료가 한 번은 멈춰서야 한다. 그런 강력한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날이 올 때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먼저 이번 최근 성남모 중앙병원 불의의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팔 세 환아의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면서 유가족에게도 다시 한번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그 경위가 어찌됐든 환아의 사망이라는 결과를 막아내지 못한 의료계의 결과적인 좋지 않은, 좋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어, 유가족과 어, 유명을 달리한 환아의 어, 깊은 어, 사과의 말씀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새벽바람을 뚫고 전국 각지에서 달려오신 회원 선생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한의사협회 회장 최대집 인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함성 한번 질러봅시다! 와! 끝이 보이지 않는 함성입니다.
우리 의사들은 그동안 매우 열악한 의료 환경 속에서도 국민 건강을 책임져야 한다는 무거운 사명감 하나로 온갖 희생을 묵묵히 감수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이제는 굴욕적인 삶을 버리고 당당히 우리 손으로 의권을 지켜내기 위한 투쟁을 시작해야 합니다. 의사들이 최선의 진료를 해도 결과가 좋지 않으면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의료제도를 반드시 개혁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지난 이천 년을 기억하십니까? 잘못된 의약분업 강제 시행을 막고자 구 년이 떨쳐놨던 그때를 말입니다. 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 의사들의 당시 그 주장이 모두 옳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정부와 국민들도 오늘 궐기대에서 요구하는 우리들의 주장이 옳았다는 것을 훗날 반드시 알게 될 것입니다. 한순간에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우리 희망 만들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엄청난 끝을 보이지 않는 의사들의 인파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투쟁은 법 제정을 통해서 하나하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궐기대회는 우리가 원하는 법 제정을 위한 교두보 확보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참기 어려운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국민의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 하나로 버텨왔습니다. 안전하지 못한 제도의 결함을 의사의 형사처벌로 대신하려는 폭거를 이 사회는 우리 의사들에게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일방적으로 희생만을 강요당하면서 살지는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의 결사적 투쟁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오천 년의 역사를 흘러, 흘려온 대한민국의 역사처럼 우리의 투쟁도 끊임없이 흘러갈 것입니다. 우리의 정당한 주장이 받아, 받아들여질 때까지 절대 굴하지 말고 전진해 나갑시다. 우리도 힘을 합치면 무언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시다. 저 최대집이 앞장서서 적당한 진료를 강요하는 의료 구조를 개혁해낼 수 있도록 의료분쟁특례법 제정 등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정부는 환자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제공할 수 있는 제도개혁 요구에 반드시 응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 건강권이 지켜질 수 있도록 의사면허 박탈 법안과 한의사들의 의과 의료기기 사용을 반드시 저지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 대 대한의사협회 회장 최대집과 그 집행부를 믿고 투쟁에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회원 선생님들의 뜨거운 분노 감성이 대한문 앞에 울려 퍼져 반드시 의료제도를 바로 세우고 국민 건강을 지켜낼 것을 약속드립니다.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에서 이처럼 많이 참석해 주신 회원 동지 여러분들께 거듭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네 가지를 외치고 어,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구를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의료제도 바로 세워 국민건강 지켜내자! 진료사 부담구속 국민건강 무너진다! 의정함이 말뿐인가? 지금 즉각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의료분쟁 특례법을 하루속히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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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